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 소재 대로변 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2호선 역삼역 도보 9분 거리, 왕복 7차선 약 30m 너비의 논현로와 11m 도로를 접한 코너에 위치하여 가시성이 뛰어나고 도곡로, 원주로, 테헤란로에서도 차량 접근성이 우수한 건물입니다. 본 매물은 약 115평의 대지면적을 가진 지하 2층부터 지상 7층 규모의 올근생 건물로 2024년에 외관 리모델링을 하여 컨디션이 깔끔하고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의 법정 용적률보다 용적률은 약 25.31%, 연면적은 약 29평 이득을 보아 토지 활용도가 좋습니다. 또한 본 매물은 총 16대 주차가 가능하고 승강기가 있어 상부층까지 안정적인 임대 운용이 가능하며 명도 협의가 가능해 사옥으로 활용하시기에도 좋은 건물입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역삼동 일대는 오피스 밀집 지역으로 임차 수요가 풍부하고 인근의 대단지 아파트와 빌라 등이 밀집하여 배후 세대가 탄탄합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정리하면 제3종 일반 주거지역, 지하철 2호선 역삼역 도보 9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30m, 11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115평, 지하 2층부터 지상 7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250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